게임을 치다 보면요, 타이밍이 좀 읽히거든요. 상대방의 서비스가 이제 조금씩 예리하게 리턴을 해요. 그럴 경우에는 차이를 좀 주는 거예요. 서비스만 잘 넣어도요, 1인분 해요, 진짜. 안녕하세요, 김포의 아들입니다. 자, 오늘 서브! 남복에서 가장 중요한 서브. 서브를 처음에 못 넣으시는 분들은요, 정말 노력 많이 하셔야 돼요. 이 서브가요, 진짜 생각보다 쉽다면 쉬운데요, 어렵다면 너무 어려워요. 이 서비스 하나가요, 상급자로 갈수록요, 제일 중요해요. 서비스만 잘 넣어도요, 1인분 해요, 진짜. 그 정도로 중요해요. 이 서비스가요, 사실 서놓고 치는 게 진짜 어려워요. 농구로 따지면요, 이러면 좀 쉽거든요? 근데 이제 자유투 한다고 생각합시다. 다 지켜보고 있어, 나를. 이런 경우 진짜 많아요. 똑같아요. 배드민턴도 서브 딱 넣으려고 하는데 내 파트너도 보고 있고 상대방도 보고 있고 내 뒤에 있는 우리 어머니도 보고 있고, 그러니까 긴장되죠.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넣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서브를 어느 코치님은 쳐라, 혹은 어느 코치님은 밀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는 둘 다 맞다고 생각해요. 스타일 차이예요, 스타일 차이. 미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차이가 뭔지는 좀 알고요. 본인한테 더 맞는 거를 맞춰서 더 열심히 노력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백은요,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데 공간이 필요하다 했죠? 서비스 공간이 없으면 어떻게 돼? 배에 걸리는 거예요, 그냥. 못 치는 거예요. 자, 이제 서브 넣는 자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셔틀콕 손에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손가락 끝으로 잡을 겁니다. 두 손가락 잡으셔도 되고 세 손가락 잡으셔도 되는데 네 손가락은 좀 비추천해요. 이렇게 잡으시던지 이렇게 잡으시던지, 아셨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잡는 걸 추천하고, 잡은 상태에서 살짝 몸은 45도를 볼 거예요. 왼손 쭉 필 거예요. 이 오른 손목과 이 왼손목을 일치시킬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급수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서비스를 좀 잘 넣는 사람일수록 오른손이 조금 더 앞으로 나갈 거예요. 오른손이 이렇게 뒤로 가 있으면요, 정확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기본적으로는 제일 쉬운 방법은 이 두 손목을 일자로 맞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왼손은 쭉 핀 상태여야 돼요. 대신에 오른손은 살짝 구부러지겠죠? 이 상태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깃털을 세우는 방법도 있고 눕히는 방법도 있어요. 그거는 본인 스타일에 따라 다릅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라켓 면을 눕히는 걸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이 왼손으로 조정한 건 상관없는데요, 이 면을 이렇게 하늘을 보게끔 만드는 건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공이 기본적으로 치면 공이 위로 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면을 앞으로 하는 걸 기본이고, 서비스 조금 더 잘 넣고 싶다 하면 안쪽으로, 오히려 상대방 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서 서브 넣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손목 일자 만든 상태에서 그냥 기본이 이거예요. 이 상태. 면이 앞을 보는 상태. 그 다음에 조금 더 잘 넣고 싶다 하실수록 오른손을 조금 더 집어넣고 이 라켓 면을 조금 더 안쪽으로 집어넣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뜨지 않을 거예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앞으로. 저 레슨 하다 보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렇게.
저는 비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서브 넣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동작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오른손잡이들은 오른발, 왼손잡이들은 왼발, 이 앞에서 서비스를 넣는 걸 추천합니다. 오른발을 이 T 마크에다가 밀어넣고 일단 라인 밟지 마시고요. 왼손 쭉 앞으로 뻗고 몸은 살짝 45도 이 상태에서 오른손목과 이 왼손목을 일자로 일치시킨 다음에요. 일단 치는 방법이에요. 치는 거는 팔꿈치를 고정시킬 겁니다. 미는 거와 치는 거의 차이는 저는 이 팔꿈치 있다고 생각해요. 이 팔꿈치가 고정시킨 상태로 손목만 해서 치는 거를 친다 라고 하고, 손목을 고정시키고 팔꿈치를 움직이는 거를 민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틀린 건 없습니다. 쳐서 잘 넣는 사람이 있고 밀어서 잘 넣는 사람이 있어요. 먼저 치는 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일자 만들어 놓고 여기서 앞으로 쳐야 돼요. 위로 치면 안 돼. 이것도 비행하는 물체라서 뜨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치면은 조금 떠서 네트를 타고 넘어갈 건데요. 위로 치는 순간에 무조건 공은 많이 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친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자 만들어 놓고 툭 이렇게. 그래서 중심 살짝 앞에 놓을 거예요. 앞에 놓고 이 상태에서 앞으로 툭. 봤어? 이거 못 쳐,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치는 거예요. 팔꿈치는 고정시켜 놓고 손목을 쳤죠. 이걸 친다고 하고요. 민다는 팔꿈치를 움직이고 손목을 고정해요. 여기서 이거 민다고 하는 거예요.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서비스는 생각보다요, 잘 넣는다고 해서 못 받거나 잘 받지 않아요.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요. 게임을 치다 보면요, 타이밍이 좀 읽히거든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상대방이 서비스가 이제 조금씩 예리하게 리턴을 해요. 그럴 경우에는 시간의 차이를 좀 주는 거예요. 준비했다가 여기서 바로 넣을 때도 있고, 혹은 기다려, 계속 기다려. 그러다가 치면 돼요. 이런 타이밍을 조절을 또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심리적인 싸움이라서 타이밍이 일정하면은 들어오는 타이밍이 더 빨라지거나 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힘 빼고 손목 이렇게, 알죠? 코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짝수에서 넣을 때는요 다 넣을 줄 알아야 돼요. 앞에 여기서부터 짝수는 여기까지 다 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백 쪽에 했을 때는요, 이렇게 준비한 거 별로 안 이쁘더라고요. 그러니까 넣을 줄 알면 좋긴 한데요, 지금 초보자 단계일수록 직선 가까운 쪽에다 넣거나 아니면 발 보고 넣는 게 좋아요. 그렇게 연습이 되시다가요, 이제 이쪽 완벽해졌어. 그때는 이렇게 넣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잘 못 넣어요, 이쪽으로는. 저는 백 쪽을 잘 안 넣고 홀수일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넣기 때문에 서비스가 자신 있다 하시면은 이쪽으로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코스는 짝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홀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까지만 연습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핵심은 이 서비스 라인이 아니라요, 네트예요, 네트. 길이는 어느 정도 중요하지 않아. 하지만 여기서 뜨는 순간에 푸시를 받거나 합니다. 그래서 네트에서 최대한 안 뜨려고 노력을 하시고요. 우리 서비스 라인보다는 네트를 신경 써라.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김포의 아들 구독자분들은 서브 이렇게 넣지 맙시다. 진짜. 저는 이기는 것도 중요한데요, 품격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기는 거 한순간이에요. 막 서브 넣으려고 막 이렇게 넣지 맙시다. 아셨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드라이브 서브를 많이 안 넣긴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필수인 것 같긴 해요. 이 드라이브 서브는 나중에 우리 정석부터 조금 어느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점수 먹는 법 드라이브 서브도 나중에 제가 따로 컨텐츠 찍겠습니다. 자, 오늘 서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혼자서 체육관 조금 일찍 오셔서요, 10분만 연습 꾸준히 하다 보면은 좋아집니다. 확실히 좋아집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